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강코치입니다.
네, 코치님, 여기 위치는 어떻게 돼요?
네, 저희 현장은 인천 서구의 가좌동에 나와봤어요.
어, 여기 집이 이뻐 보이는데 구조가 어떻게 될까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곱 개 동 오백구십팔 세대 이루어져 있고요. 오구 타입부터 팔사 타입 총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오, 그럼 분양 가격이랑 입주금 굉장히 궁금한데요.
예, 분양 가격은 일단 오구 타입은 이억대 초반, 팔사 타입은 삼억대 초반으로 이루어진 정말 초저렴한 대단지라고 볼 수 있으십니다.
네, 코치님, 여기 단지형 아파트인 것 같은데 옵션이 있을까요?
네, 옵션이 상당합니다. 계약자들 한정하에 일단, 어, 이천만 원 상당의 가전 옵션을 지금 드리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어, 여기 그럼 교통 어떻게 될까요?
교통 너무 중요하죠. 일단 인천 가좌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칠 호선 석남역까지, 그 다음에 일 호선 주안역까지도 다 이용 가능합니다. 강남 가시는 분들 칠 호선 석남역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일 호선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안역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 주변 환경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주변 환경이 초중고는 너무 가까이 있고요. 일단 대단지다 보니까 안에 어린이집까지 유치원까지 다 포섭하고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코치님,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궁금합니다.
이 현장의 특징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현장 대단지다 보니까 또 현장에 커뮤니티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조식부터 헬스 말할 것도 없이 모든 게 아주 잘 이루어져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이제 발코니 확장까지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지금 팬트리부터 지금 옵션, 무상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하나 전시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 그럼 빠르게 전시를 보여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지금 딱 전실입니다. 딱 들어오면은 지금 이렇게 거울장 세 칸, 그 다음 키 큰 장 세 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쪽 사이드에 한 칸 한 칸씩 유상 옵션으로, 어, 신발 건조기, 그 다음에 스타일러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과 단체 시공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고급 브랜드 아파트답게 인테리어 하나하나에 너무 신경 쓴 것 같아요. 중문도 슬라이딩으로 이건 무상 옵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들어와 볼게요. 그 다음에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저는 지금 칠십이 타입을 좀 찍고 있어요. 근데 팔십사 타입 못지않는 사이즈를 좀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벽과의 아톨 자리 거리 간의 간격이 일단 사 미터가 넘습니다. 너무 넓고, 그 다음에 이쪽 소파 자리 보시면 일단 여기 사 인 소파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여기엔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화분이 되어 있어요. 나중에 협탁이라던가 조금 밀어가지고 안마의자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그런 소파 자리를, 어, 볼 수 있겠습니다. 티비 자리 보실게요. 티비 자리 보시면은 지금 모델하우스에는 지금 팔십오 인치 이상의 티비를 지금, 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나중에 뭐 백 인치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아트월 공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벽도 지금 타일로 이쁘게 인테리어에 역시 고급진 인테리어에 신경 쓴 모습 보여줄 수 있고요. 바닥을 보시게 되면 지금 타일형 강마루로 되어 있는데 점선이 되어 있어요. 요만큼 확장 면적을 무상으로 지금 지원해 드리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이것도 무상 옵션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공기 순환기 같은 경우에는 각각 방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리진 않고 있고요. 지금 천장 같은 경우에 우물형으로 되어 있어요. 개방감 있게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 간의 거리도 지금 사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평상형 구조인데도 지금 너무 넓은 지금 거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브랜드 아파트 주방 모습입니다. 딱 디귿자로 우리 모두가 선호하는 구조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도 또한 이렇게 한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다인 가족분들 앉아서 충분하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인덕션, 그 다음에 후드, 상부장, 하부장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 너무 잘 되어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비밀 공간들도 있어요. 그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싱크볼이 사각으로 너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볼 수 있고, 환기창이 다른 현장들보다 엄청 커요. 지금 타일 한쪽 면 자체가 어, 주방 환기창입니다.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나중에 조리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쪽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 지원해드리고 있고, 하이엔드장이 이게 주분들이 너무 선호한다고 합니다. 딱 누르면 나와서 돌리면 돌아가고 이런 하이엔드장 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또 한쪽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냉장고장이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도 계약자들 분들 한해 무상 옵션 지원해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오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조목조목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 거예요. 주방에 딱 들어오면은 지금 건조기 세탁기 무상 옵션입니다. 이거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서브 지금 싱크대가 되어 있어요. 나중에 조리할 때 아버님들 할 거 없으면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조대에다가 설거지 도와드리고 이런 공간 너무 좋지 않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환기창이 주방뿐만 아니라 지금 다용도실에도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 굉장히 시원하게 환기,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현장 안방입니다. 안방 너무 넓지 않나요? 지금 이렇게 퀸사이즈 놔두고도 공간이 이쪽 공간, 이쪽 공간, 양쪽 사이드 공간이 다 비어 있어요. 그만큼 너무 넓은 안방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여기 또한 천장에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도 지금 무상 옵션 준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에 우린 따로 붙박이장 설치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 안방에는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저희가 설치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요즘에는 안방에 다용도실이 잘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이 끝과 끝까지 깊이감 있게 아주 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불필요한 물건들도 여기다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우더 룸, 그 다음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우리 또 여성분들이 또 제일 좋아하는 파우더 룸인데요. 지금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사실 필요 없이 여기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딱 부부 욕실 들어오는 입구 쪽에 딱 들어오게 되면 문을 활짝 열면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사계절용 충분히 옷을 준비할 수 있도록 어, 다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딱 들어오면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계절용 부부님들 다 두 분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옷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 모자라던가 가방 같은 거 여기다 충분히 공간에다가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유상 옵션이에요. 이거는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설치하고 준비하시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어느 현장에 지금 메인 욕실만큼의 지금 부부 욕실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현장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잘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파티션도 이렇게 문도 손잡이 잘 되어 있고, 젠다이와 슬라이드장, 그 다음에 양변기 수납장, 세면대까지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동시에 설명드릴 거예요. 왜냐면 일단 여기는 모델 하우스이기 때문에 지금 가벽을 지금 살짝 빼놨어요. 이거는 나중에 선호하시는 분들, 나는 방 하나 크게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벽을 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두 번째 방으로 설명드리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벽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확장 면적이 있기 때문에 방 또한 두 번째 방 또한 너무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여긴 자제방 하셔야죠. 책상 두시고 뭐 침대 두시고 이렇게 책상과 협탁 두셔도 공간이 충분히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방입니다. 여기도 또한 시스템 에어컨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사실 필요 없으십니다. 다 이제 이번에 세 번째 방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오게 되면은 세 번째 방입니다. 지금 이렇게 가벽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혹은 없다라고 가정하에 보시면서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방으로 쓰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형태의 방이 나올 겁니다. 침대와 지금 여기 보면 붙박이장이 무상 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옷장을 따로 준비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아이들 싱글 사이즈 침대에 두시고 그다음에 책상 두시고 쓰시면 여기도 뭐 자녀방으로도 손색 없을 만큼 사이즈의 방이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같이 잘 준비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향은 다 남향이에요. 그리고 지금 뭐 여기 모델하우스 때문에 햇빛이 안 들어오겠지만은 여기는 지금 분양 홍보실이기 때문에 이런 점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메인 욕실입니다. 역시 메인 욕실답게 아파트답게 욕조 준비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큼지막한 슬라이드장 준비되어 있고요. 젠다이어와 세면대 양변기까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메인 욕실 할 거 없이 욕실이 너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샤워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타일 또한 색깔이 너무 질리지 않는 색깔로 아늑한 공간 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타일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전 마지막으로 거실 가는 복도에 팬트리 구조를 설명드릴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들어오면 현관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을 만나실 텐데, 그 중간에 이러한 사이즈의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제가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네 번째 방이라고 할 만큼 손수가 없을 만큼 팬트리 방이에요. 너무 큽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스템장으로 디귿자로 지금 잘 짜져 있어서 어, 우리가 조리, 쓰다 남은 조리, 먹다 남은 거, 선물 받은 거 안 쓰는 용품들 혹은 접시들 선물 받은 거 너무 많잖아요. 집에 쟁여두지 마시고 이런 공간 하나 있으면 하나하나 잘 정리하셔가지고 이렇게 잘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지금 보면 맥주 같은 것도 어, 싸서 쟁여두는 분들 계세요. 거기다가 냉장고, 뭐 술 냉장고 놓고 어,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팬트리 공간 너무 좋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저는 다시 마지막 거실로 가볼게요. 자, 두산건설이 짓는 브랜드 대형 아파트 현장 어떠셨나요? 일곱 개 동 대형 아파트입니다. 브랜드 아파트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예요. 우리 이거 차, 많이 찾잖아요. 자, 실입주금 삼천이면 충분히 계약 들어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를 설명드렸고요. 이 현장은 지금 뭐 지하철 칠 호선, 일 호선, 그 다음에 인천 이 호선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주저 마시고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매물번호와 함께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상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